사 강 이 조 경기를 펼칠 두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봬요.
네.
네, 다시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서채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광명시에서 온 강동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 잘 지내셨죠?
네. <laughs>
네, 사 강에 진출하셨는데 연습 열심히 하셨어요?
아, 못했습니다.
아, 왜 못하셨을까요?
계속 뭐 일로 바빴고요.
네.
술을 많이 먹고.
아, 술 드시느라.
네.
<laughs> 네네. 좋은 거 하셨네요. <laughs> 네, 채영 양?
아, 잘 못했어요. <laughs>
<laughs> 혹시 술 드시느라?
아, 바, 바빠서.
아, 네.
일이 바빠서.
지금 사 강전에 오셨어요. 이제 네 명 중에 일 등 하면 바로 이백만 원 상금을 거머쥐실 수 있는데 사 강을 준비하면서 어, 이건 좀 고쳐야겠다, 연습해야겠다 하셨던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없습니다.
아, 네. 완벽하셨던 걸로.
아니요, 제가 고칠 게 없, 없는 게 아니라 이 서채영 선수를 제가 사전에 지금 그 정보를 입수했거든요.
네. 네. 네네.
거의 뭐 선수시더라고요.
네.
네, 좀, 조금 있으면 뭐 윌세리도 오겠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포기하고,
아니요, 포기는 안 하고요. 그냥 좀 굿질을, 말을 좀 많이 할까 합니다.
네, 우리 강동원 선수는 내가 뭘 고쳐야 되지, 뭘 연습해야지가 아니라 우리 서채영 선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오신 걸로, 그쵸?
네, 네,
그리고 아, 내가 이길 수 없는 상대니까 어떻게 해서든 한번 방해를 해보겠다 작전이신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강동원 선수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서채영 선수는 어떠세요?
저는 연구 잘 못하실 텐데, <laughs> 저를.
예? 아니, 그 롯데카드에도 나오시고 강팀으로
<laughs> 아, 네네네.
네.
지에이 투어도 우승하시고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아니,
지금 잘 못 쳐요.
아, 그래요?
네.
네.
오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서채영 선수가 남의 얘기 잘 안 들어요.
아,
네, 안 들어요.
그쵸? 네, 오늘 강동원 선수의 얘기들이 잘 들릴까요?
아, 글쎄요. 저 집중할 거라.
네.
<laughs>
네. 지난번에 실수가 있었다면 아, 이 부분을 좀 보완해야겠다 하셨던 게 있어요?
어, 그때는 샷이 조금 망가져 있었는데 지금 좀 퍼터가 안 돼서 퍼터에 좀 집중하려고.
어.
네.
아, 네, 서채영 선수는 어, 장기가 바로 남의 얘기를 잘 안 듣는 게 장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성 장타이기도 하고 정확한 플레이를 하-, 보여주셨는데 오늘도 가능하실까요?
글쎄요. <laughs> 저도 잘.
하셔야 되는데.
네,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강동원 선수는 지난번에 많은 차이로 이기셨죠?
네. 아, 운이 좋았습니다. 물론 제가 잘 친 것도 있고.
아, 네. <laughs> 또 장타세요. 볼 스피드가 한 칠십오 정도 나오셨던 것 같은데.
아,
예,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네요.
네, 오늘도 보여주실 거죠?
아니요.
오늘은 아니에요?
아이언 티샷 할 겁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서채영 선수 지난 시간에 라이프 베스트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어요. 베스트 스코어 어떻게 되시죠?
이십일 언더인데
아유,
네.
지금은 반도 못 쳐요.
<laughs> 이십일 언더라는 얘기를 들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음. 저 가겠습니다.
<laughs> 라이프 베스트 어떻게 되셨죠?
전 열여섯 개입니다.
아, 네, 만만치 않습니다. 네, 오늘 사 강전은 어떤 각오로 임하실 건지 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
그냥 제 플레이만 항상 그랬듯이 제 플레이에만 집중하고 치겠습니다.
네, 강동원 선수.
저, 저도 또한 제 플레이를 집중하고요.
네.
제 플레이로 인해 서채영 선수를 망가뜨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무서워.
<laughs> 아, 지금 두 분 선수분들의 경기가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강동원 선수의 방해 공작까지 기대되는 시간입니다. 그럼 사 강전 이 조의 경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베리 굿샷!
Good shot!
사 강전 나인홀 매치 플레이로 서채영 선수와 강동원 선수가 대결할 코스는 바로 베뉴지 씨씨 힐 코스입니다. 컨시드는 일 점 오 미터, 그린은 매우 빠름, 바람 세기는 강하게입니다. 그리고 사 강전 코스부터는요, 캐디 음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산하셔서 치셔야 되고요. 좌우측 오비나 해저드가 보여지지 않아요. 그래서 주의해서 플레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혹시 캐디 없이 플레이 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한참 오래전에.
네. 지에이 투어 플레이 할 때는 캐디 음성이 나오나요?
어, 결승에는 없어요. 네.
아, 그러면 서채영 선수는 많이 쳐보셨겠네요.
이번 연도에는 아예 안 쳐봐서 <laughs> 작년까지는 대회를 쳤었는데.
아, 네네네.
네.
음, 강동원 선수 플레이 해보셨어요?
저는 필드도 캐디 없이 해봤습니다.
<laughs> 네, 아, 스크린은요?
스크린도 깜깜이라 그래가지고 저희 전문 용어가 깜깜이잖아요.
아, 깜깜이요? 아우, 저는 처음 듣는 얘기인데 깜깜이는 무슨 뜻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안 만지고, 네. 모든 걸 안 만지고.
아, 그럼 두 분 플레이를 해보셨기 때문에 어, 유리하실 것 같은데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는 하지 마세요.
네, 오늘 깜깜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럼 플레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첫 홀 파 포홀입니다. 근데 좌측 우측 지금 해저드인지 오비인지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어, 계산하셔서 플레이 하시길 바랄게요. 참치강이죠. 우리 강동원 선수 먼저 티샷 하겠습니다.
네.
아, 동원.
네, 맞아요. 지금 웃었어요.
약간 그럼 순발력이 떨어지십니다.
<laughs> 제가 좀 느려요.
<laughs>
<laughs>
요걸 만져도 되나요?
네! 그린에서만 안 만지시면 돼요.
Good shot! 잘 갔습니다. 와, 좁은데 엄청 잘 치셨어요. 이백사십사 미터. 너무 잘 갔습니다. 서채영 선수도 여성 골퍼치고는 굉장히 장타예요. 두 분 장타 대 장타의 대결이라 오늘 어프로치가 누가 먼저 플레이를 할지 <laughs> 궁금한데요. 서채영 선수 준비해 주세요. 네, 삼백사 미터의 오르막 있습니다. Good shot! 와, 너무 예쁜데요?
아, 어우.
무지개? 잘 갔습니다. 네, 바로 플레이 하실게요.
좀 쉬었다 치셔도 돼요.
서채영 선수 세컨 샷입니다. 백삼십팔 미터의 오르막 사 미터고요. 그린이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서채영 선수는 저, 저기 마크가 다르네요. 아이디 마크가. 네.
네, 그 지에이 투어 우승 기록이 있기 때문에 네, 마스터를 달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어마어마하시네. 어.
Good shot.
짧다.
좀 짧았고요. 네, 강동원 선수 팔십팔 미터 세컨 샷 준비해 주세요. Good shot. 어, 화면 바뀌었어요. 나이스. 사 미터 펫. 네, 강동원 선수 잘 올리셨습니다. 서채영 선수 이번에 잘 붙여서 파 하셔야죠.
네.
네, 서드 샷 보여주세요. 네, 십팔 미터 남았고요. 길면 좋지 않습니다.
이거 매트룰로 해.
네, 매트룰이 있어요.
이게 저 우승자 아닙니까?
<laughs>
<laughs> 안 친 지 오래돼서.
샷! 와! 와! 저 진짜 들어간 줄 알았어요. 왜 나왔지? 우와, 이거는 진짜 버디 같은 파.
어. 안 맞았으면 멀리 가는 건데요.
우와.
아.
네, 버디 펫 보여주세요. <laughs> 네.
천운이시네요, 천운. 아.
천운이시래요.
다행이다.
우와, 너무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강동원 선수 지금 버디 펫입니다.
네. 막막하네요.
하지만 경사를 알 수 없죠.
한 미터 매우 빠름.
이 정도면 어, 몇 컵 보실 거예요?
저요?
네.
저는 감으로 칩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네, 몇 컵. 그래도 이거 방송이라 말씀해 주셔야 돼요.
우측으로 저는 한 컵 반?
한 컵 반. 그러면 잠깐 서채영 선수 한번 봐주세요. 서채영 선수가 볼 땐 몇 컵 보면 될까요?
저도 감으로 쳐서.
예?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저도 감으로 쳐서. <laughs>
좀 알려주세요.
자, 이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래도 한번 말해준다면?
왼쪽은 아니겠죠?
왼쪽 한 클럽?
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반.
아까
<laughs>
<laughs> 이분들 굉장히 지금 이기고 싶으신가 봐요. <laughs>
아, 더 있구나.
어, 진짜 왼쪽으로 치시네.
아, 아니, 근데 한 컵 반을 안 보셨어요.
아, 그래요?
말씀은 한 컵 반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아요?
아, 예?
이제 좀 솔직해지시면 안 될까요?
아, 진짜 아니에요.
<laughs>
어우.
지금 우승 상금이 이백만 원이 걸려 있기 때문에 서로 견제를 굉장히 하고 계십니다. 네, 첫 홀 플레이를 하셨는데요. 서로의 플레이를 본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잘 치시네요.
정말?
네.
<laughs>
진짜요?
네.
좋아하시는데?
아.
<laughs> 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지에이 투어 우승자님이 이렇게 또 잘 친다는 칭찬을 해주시니까.
네. 네.
아니, 거리도 많이 나시는데 방향성도 좋으시고.
네. 네.
오, 네.
강동, 강동원입니다.
강동원 선수. 네.
네.
<laughs> 칭찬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어우, 어프로치가 아까 정말 작전 성공할 뻔했는데, 천운이십니다, 천운.
네. 아, 그러니까 잘 치는 건 아니고 천운이다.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 그 샷이 제가 보는 게 있는데요.
네.
확실히 이 튼튼한 하체에서 드라이버를 때리시는데 거리도 짱짱하시고, 네, 어프로치도 좋으시고, 오늘 한 수 배워가겠습니다.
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셔도 돼요.
네.
아, 안
없어요?
얼굴, 얼굴
할래요.
그냥,
보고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냥 대꾸하지 않겠다, 지금. <laughs> 네.
그,
네, 지땡투어 우승자시잖아요. 혹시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아, 제가 지, 저, 지땡 투어예요?
네네. 네네.
매번 하고 싶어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항상 이게 박봉이라 시간과 항상 돈이 문제가 되더라고요.
네. 아, 롯데카드도 나가셨는데 우리 강동원 선수는 어, 그거 뭐죠?
예. 벤제프죠, 벤제프.
아, 맞아요.
예, 클럽 챔피언십.
음.
어, 강동원 선수는 벤제프 챔피언십에 나가는 게 목표시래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크린도 바꾸기를 못 하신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그럼 필드는 더 될 텐데.
아니, 그러니까요.
어.
무시하십니까? <laughs> 무시하시는 겁니까?
아니, 아니요, 무시가 아니라.
아니, 목표만 잡았습니다. 예.
아,
반만 해도 많이 성장하지 않았을까.
좋으시네요, 목표가.